식단 관리는 해야겠는데 바나나와 삶은 계란, 닭가슴살만 먹기에 질리지 않으세요? 제가 요즘 지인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있는 메뉴가 있는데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리코타 행복볼이에요. 뭐가 들어가냐고요? 설명은 영상을 정지시키고 영상 댓글이나 설명을 확인해주세요. 건강식인데 너무 맛있어서 혼자 알고 있기 아까운 맛이에요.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먼저 샐러드를 준비해주세요. 저는 삶은 계란과 방울토마토도 함께 넣어봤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의 주인공인 꾸덕꾸덕한 리코타 치즈를 크게 퍼줍니다. 리코타 치즈는 이렇게 예쁘게 샐러드 위에 함께 올려주고요. 제철 과일을 함께 넣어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복숭아와 블루베리를 좋아해서 잔뜩 넣어줬어요. 올리브유와 발사믹 드레싱은 취향껏 적당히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후추와 함께 집에 아몬드와 건포도가 있으시다면 넣어주세요. 더 맛있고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짠! 완성이에요. 재료만 준비되어 있다면 완전 간편 건강식 맞죠? 심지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맛있는 맛이에요. 리코타행복볼 드셨다면 후기 댓글로 남겨주세요. 후기를 참고해서 다음엔 더 맛있는 메뉴를 가져올게요.